홍길동전 3차시입니다. 더 읽어보기 지난번에 위기까지 했는데요. 오늘 절정부터 결말, 그리고 내용 전체적인 개관, 고전소설의 특징, 그 밖에 여러 요소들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소설의 특징 확인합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고전소설이란 1894년 갑오개혁 이전에 나온 작품이다 라고 하였고, 최초의 한문소설로 김시습의 금오신화가 있고, 최초의 한글 소설에 허균의 홍길동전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대체로 작가는 미상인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춘향전, 토끼전, 흥부전, 심청전 등 판소리계 소설은 작가 미상의 경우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문체는 글 쓰는 투가 따로 있다. 문어체 였다고 이야기하였고요. 운문체, 낭송체를 많이 사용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구성은 출생부터 사망까지 드러나는 일대기적 구성이 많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적은 순행적 구성이라고 하였고요. 사건은 우연적이고 비현실적인 요소가 잘 드러난다라고 하였고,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 서술자가 작품 밖에서 등장인물이나 작품의 전반에 개입하는 전지적 작가 시점이 많았다라고 하였고요. 주제는 권선징악, 선을 권하고 악을 징계하는 내용이어서 내용이 전반적으로 착한 사람은 끝부분에 이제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 내용이 많았다고 했고요. 결말은 행복한 결말. 우리 홍길동전도 행복한 결말인데요. 행복한 결말이 대부분인데 예외로 운영전 같은 경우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인물은 성격 변화가 없는 평면적 인물, 그리고 그 집단, 계층을 대표하는 전형적 인물이 대체로 많이 드러난다고 하였습니다. 작가도 확인하고 갑니다. 허균은 1569년에 출생해서 1618년 사망한 조선 중기 문신이자 소설가입니다. 허엽의 아들로 시문에 뛰어난 허난설헌의 남동생이라고 하였는데요. 5세부터 글을 배우기 시작해서 9살 때 시를 지을 줄 알았다고 하였습니다. 3당 시인 중에 한 명인 이달에게서 시를 배웠는데 서자를 차별하는 사회제도에 반대하였고 광해군 때 역모에 가담했다는 죄로 자명을 당했다라고 하였습니다. 홍길동전, 한연참기, 한정록, 그리고 호민론 등의 글이 있습니다. 더 읽어보기 120쪽 살펴봅니다. 지난 시간에 위기 부분까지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절정, 결말 내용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이 어떤 갈등을 겪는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주목하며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허균의 작품인데 감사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들어오게 하니 길동이 머리를 숙여 인사하였다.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아버지와 형을 위태함에서 구하고자 함입니다. 생각건대 제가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고 형을 형이라 부를 수 있었다면 어찌 이 지경에 이르렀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와서 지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겠습니까? 이제는 제 몸을 묶어 서울로 올려 보내소서 하고 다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감사는 길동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길동을 죄수 호송에 사용하는 수레에 태워 서울로 보냈다. 지금 감사는 지난 시간에 배울 때 홍길동의 형인 홍인영을 경상감사로 임명해서 길동을 잡아들이라고 임금이 명령을 했었는데요. 홍인영이 자수를 권하는 글을 곳곳에 붙여놓고 길동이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인을 거느린 한 소년이 나귀를 타고 와서 감사백기를 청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 감사는 길동의 형인 홍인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건 아버지와 형을 위태함에서 구하고자 함이다 라고 길동이 이야기하는데 자기를 잡지 못하면 혹시 아버지와 형이 해를 당하지는 않을까 해서 내가 찾아왔다라는 이야기를 하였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를 수 있었다면 어찌 이 지경에 이르렀겠습니까? 라고 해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르는 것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호부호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를 수 있었다면 이렇게 안 했을 텐데 지금 조선시대는 적서차별이 있어서 길동이가 지금 집에서 나와서 활빈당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이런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라는 이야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 몸을 묶어서 서울로 올려보내라. 그랬더니 감사는 길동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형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면서 길동을 죄수 호송에, 호송 그러면 죄 지은 사람을 어떤 곳에서 목적지로 감시하면서 데려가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호송에 사용하는 수레에 태워서 서울로 보냈다. 그래서 지금 길동이 스스로 잡힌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 팔도에서 다 길동을 잡아올려 서울에 잡혀온 길동이 8명이나 되었다. 8 길동은 임금 앞에서 서로 다투어 말하였다.
네가 진짜 길동이라 나는 아니라. 이에 임금이 길동에 붙인 홍판서를 불러 진짜 길동을 알아보게 하였다. 홍판서가 여덟 길동을 꾸짖으니 여덟 길동이 임금에게 아뢰었다. 신은 본래 천비 소생이오라 아비를 아비라 못하옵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오니 평생 원한이 마음속에 맺혀 집을 버리고 도둑무리의 우두머리가 되었사오나 백성은 추호도 범치 않았사옵고 탐관 오리들이 백성의 고혈을 빨아서 모은 재물을 빼앗았사오니 이제 10년만 지나오면 떠나갈 곳이 있으니 바라옵건대 성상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소인을 풀어 주시옵소서. 분신술을 이용해서 이렇게 8명을 만들었었는데 그 8길동이 서로 네가 진짜야 내가 아니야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과 임금이 홍판서에게 누가 진짜인지 한번 알아보라고 했더니 8길동이가 신은 저는 본래 천비소생이오니 신분이 천한 여자종이 낳은 자식을 이르는 말, 자식이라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한 거, 호보형을 부르지 못하는 거, 적서차별이 있다는 거 드러나고 있고요. 추호 그러면 조금 더, 원래 추호는 가을이 되면 짐승의 털이 가장 가늘어지는데 이것에 비유하여서 아주 작거나 적은 것을 뜻하는, 그래서 백성은 조금도 범하지 아니하였고 탐관 오리들이 백성의 고혈을 빨아서, 그래서 백성의 고혈, 그런 기름과 피란 얘기로 몹시 고생해서 얻은 이익이나 재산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인데 그 고혈을 빨아서 모은 재물을 빼앗았사오니 이제 10년 있으면 갈 곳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풀어달라라고 했는데요. 성상 그러면 임금, 살아있는 자기 나라의 임금을 높여서 성상이라고 합니다. 내용 이어서 봅니다. 말을 끝낸 여덟 길동이 일시에 넘어지면서 짚으로 만든 제웅으로 변하였다. 길동은 사대문에 방을 붙여 자신에게 병조판서를 내리면 잡히겠다고 하였다. 임금은 고심 끝에 길동에게 병조판서 벼슬을 내렸다. 이에 길동은 임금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는 공중으로 사라졌다라고 하였는데요. 제웅 그러면 짚으로 만든 사람 모양의 물건. 그래서 길동이가 사라지고 짚으로 만든 사람 모양의 물건만 남았다라고 해서 비현실적 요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길동은 사대문에 서울에 있는 조선시대에 서울에 있던 4개의 대문으로 동쪽에 흥인지문, 서쪽에 돈의문, 남쪽에 숭례문, 북쪽에 숭례문을 이르는 말인데 그곳에 자신에게 병조판서를 내리면 잡히겠다고 했고 임금이 벼슬 내렸고 길동이가 인사를 드리고 공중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비현실적인 요소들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절정입니다. 홍길동이 스스로 잡혀서 임금에게 불합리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 120쪽 열째 줄부터 121쪽 22째 줄까지. 그래서 적서차별로 인한 문제들, 탐관오리가 있었다는 것 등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용 이어서 살펴봅니다. 길동이 홀로 남경으로 가다가 한 곳에 다다랐는데 그곳은 율도국이었다. 산천이 맑고 깨끗하고 오가는 사람이 많아 가히 살만한 곳이었다. 율도국을 떠난 길동은 남경 땅 제도섬으로 들어가 곳곳을 돌아다니며 구경하다가 오봉산에 이르렀는데 그곳이 크게 마음에 들었다. 기름진 들판이 넓게 펼쳐져 있어 사람 살기에 알맞은 곳이었다. 길동은 속으로 생각하였다. 내 이미 조선을 떠나기로 하였으니 이곳에 와 숨어 지내다가 큰일을 도모하리라. 임금이 궁중의 후원을 거닐고 있을 때 공중에서 한 소년이 내려와 말했다. 신은 전임 병조판서 홍길동입니다. 임금이 놀라 물었다. 너는 어찌 심야에 왔느냐? 길동이 대답하기를 신이 전하를 받들어 만세를 모실까 하였사오나 천비소생이라 벼슬길이 막혔는지라. 이러므로 사방에 제멋대로 놀아 관청에 폐단을 일으키고 조장의 죄를 얻음은 전하께 알게 하려 함이더니 신의 소원을 풀어주옵시니 전하를 하직하고 조선을 떠나가오니 엎드려 바라옵건대 전하는 만수무강 하옵소서. 그래서 길동이 율도국을 발견하고 임금에게 와서 이제 떠나겠다 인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도모하다라는 말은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대책과 방법을 세우다라는 의미. 그리고 지금 만세를 모실까 하였더니 아주 오랫동안 모실까 하였더니 천비소생이라 벼슬길에 막혔었다는 내용 드러나고 있고요. 지금 폐단을 일으킨다라는 뜻이 먼저 나왔는데 어떤 일이나 행동에서 나타나는 옳지 못한 경향이나 해로운 현상을 폐단이라고 하고요. 또 하직하고 서울을 떠나는 벼슬아치가 임금에게 작별을 아랠 때 하직하고 조선을 떠나오니 전하는 만수무강 하옵소서 아무 탈 없이 오래도록 잘 사시라고 인사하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어집니다. 말을 마치고 공중으로 사라지거늘 이후로는 길동의 폐단이 없음에 사방이 태평하였다. 길동은 3,000명의 도적 무리를 거느리고 벼 천석을 실은 배를 몰아 남경 땅 제도섬으로 들어갔다. 수천 채의 집을 지어 살 곳이 정해지자 함께 힘써 농사를 짓고 무술을 익혔다. 얼마 지나지 않아 창고마다 재물이 가득 쌓이게 되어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정도가 되었다. 마침내 길동은 잘 훈련한 무리를 이끌고 오랫동안 마음에 두었던 율도국 정벌에 나섰다. 율도국 군사들이 힘껏 맞서 싸웠으나 끝내는 져서 길동에게 항복하였다. 길동이 율도국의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린 지 3년이 되자 산에는 도적이 없어지고 길에는 떨어진 물건을 주워가는 이가 없게 되었다. 율도국 백성은 태평성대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았다. 태평성대 그러면 어진임금이 나라를 잘 다스려서 태평한 세상이나 시대를 의미하는데요. 지금 율도국에서 잘 살게 되었다. 행복한 결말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결말입니다. 홍길동이 율도국을 정벌하고 이상적인 나라를 세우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작품 개관합니다. 지난번에 필기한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안 한 사람들 다시 적어 놓는데요. 갈래는 고전소설, 국문소설, 영웅소설입니다. 배경은 시간적으로 조선시대의 공간은 조선과 율도국, 소재는 홍길동의 삶이라고 할 수 있고요. 주제는 불합리한 사회제도 비판과 이상국의 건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특징을 살펴본다면 사회제도의 불합리함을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고요. 인물과 사회의 갈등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웅소설의 일대기적 구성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 내용 다시 확인할게요. 홍길동은 서자로 태어나서 호부호영을 하고 싶어하고 입신양명, 벼슬길에 오르기를 바라는데 자기 몸을 세워서 이름을 날리는 그 벼슬길에 오르기를 원하는데 서자는 호부호영을 못하고 벼슬길에 오를 수 없고 그리고 부패한 관리 때문에 백성은 살기 힘들고 유교적 가치관이 사회를 지배하는 그 와중에 활빈당을 만들어서 탐관오리를 벌하고 가난한 백성을 돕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임금에게 적서차별과 탐관오리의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조선을 떠나서 율도국을 정벌하고 이상적인 나라를 세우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글의 짜임 다시 살펴볼게요. 한번 소개했는데 홍판서와 12춘섬사에서 서자로 태어난 홍길동은 천비소생이라는 신분 때문에 천대를 받으며 자라는 내용 발단. 우리 이제 지금까지의 이야기 속에 발단 내용 들어가 있고요. 전개는 자신을 해치려는 무리 때문에 집을 나온 홍길동은 도적의 무리를 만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는 내용. 그래서 활빈당을 만드는 내용까지 전개. 또 위기 부분은 조정에서 홍길동을 잡으려고 하지만 잡지 못하는 내용 위기라고 하였고요. 절정은 홍길동은 임금에게 불합리한 현실을 말하고 임금이 병조판서 벼슬을 내리자 사라지는 내용까지 절정. 결말은 조금 전에 확인했는데 홍길동은 조선을 떠나서 율도국을 정벌하여 왕이 되고 태평성대를 누리는 내용 결말. 그래서 행복한 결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대 시대 상황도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신분제 사회였다는 거, 양반과 종이 있고 또 적서차별도 있고 신분에 따라 미래가 결정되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적서차별 좀 전에 얘기했는데 서자는 자식의 대우를 받지 못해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문간 벼슬길에도 나아갈 수 없었다라고 하였고요. 임금이 나라를 다스린다는 것 알 수 있었고 탐관오리의 횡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을 가지고 자기들의 부나 권력을 누리는 관리가 많았다는 것 드러나고 있습니다. 홍길동전에 나타난 고전소설의 특징 지난번에 살펴봤는데 고전소설은 흔히 일대기적 구성이고 전형적이고 평면적인 인물, 우연적이고 비현실적인 사건 전개, 행복한 결말과 권선징악의 주제가 잘 드러난다라고 하였는데요. 일대기적 구성은 길동의 탄생부터 성공까지 잘 드러나고 있고 전형적 평면적 인물, 그 계층을 대변하는 인물 잘 드러나고요. 우연적이고 비현실적인 요소, 우연히 율도국을 발견한다거나 길동이 분신술을 쓴다거나 비바람을 일으킨다거나 신출귀몰하는 거 다 비현실적인 요소입니다. 공중으로 사라진다거나 하는 내용들. 행복한 결말, 율도국을 건설하고 태평성대를 누리는 내용들 다 행복한 결말이고 고전소설의 일반적인 특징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홍길동전에는 영웅의 일대기적인 구조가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한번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고귀한 혈통, 영웅소설에서 드러나고 있는데 홍길동은 홍판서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 고귀한 혈통이라고 볼 수 있고요. 비정상적인 출생은 이제 서자로 태어난다는 것, 홍판서의 12춘섬의 몸에서 태어난 건 약간 비정상적인 출생과 연결 지을 수 있고, 비범한 능력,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또 도술에 능했기 때문에 비범한 능력의 소유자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시련과 위기, 주변의 음모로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고 위기 극복하는 내용, 자객을 죽이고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위대한 업적, 활빈당을 조직해서 활동하고 율도국의 왕이 되는 것들 모두 이제 위대한 업적으로 볼 수 있어서 홍길동전에는 영웅소설의 일대기적인 구성, 그 요소들이 다 드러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마무리로 율도국의 의미 확인하고 내용 정리합니다. 율도국은 작가가 꿈꾸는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홍길동이 율도국으로 떠났다는 의미는 조선 사회가 가지고 있는 사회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된 것은 아님을 의미한다. 조선 사회는 그냥 돌아가는 거고 길동이가 조선에서 떠난 거였기 때문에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된 것은 아니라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더 읽어보기 작품 이렇게 홍길동전 마무리를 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3단원 어휘의 체계와 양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미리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홍길동전 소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